어, 종로구 강북 삼성병원 앞에 왔습니다. 이 병원 내에 어, 경교장이 있는데요. 이 경교장은 어, 김구 선생님의 임시정부 어, 마지막 청사로 쓰였던 곳이자 또 이곳에서 피살된 곳이기도 하죠. 그곳으로 함께 가보시겠습니다. 국무위원회 등 임시정부의 대표적인 회의들이 개최되고 김구 주석이 국내외 주요 인사들을 접견했던 곳입니다. 눈 덮인 들판을 걸어갈 때는 발걸음을 어지럽게 걷지 마라. 오늘 나의 발자국은 뒷사람의 이정표가 되리니. 권율 도원수 집터, 그리고 서울 엘버트 테일러 가옥 딜쿠샤가 있다는 팻말이 보이네요. 언덕길입니다. 왼쪽으로는 경희궁 자이가 있습니다. 어, 오른쪽으로 성벽이 어, 펼쳐져 있고요. 이 단까지는 옛 돌 같은데요. 그 위에는 현대에 새롭게 복원된 것 같습니다. 이곳은 달빛이 머문다는 월암근린공원입니다. 공원 내에 어, 베델 집터가 있습니다. 이분은 영국인으로서 어, 우리나라에서 그 항일 운동을 힘껏 지원하신 분이시죠. 이분의 그 어, 묘는 이제 양화진 외국인 선교사 묘원에 있습니다. 바로 옆에 또 홍난파 가옥이 있습니다. 붉은 벽돌 건물인데요. 어, 홍난파 선생님이 이곳에서 고향의 봄 등 많은 어, 노래를 작곡한 곳이기도 합니다. 사백육십 년 된 은행나무가 있습니다. 임진왜란 때 행주대첩에서 대승을 거둔 권율 장군의 집터가 바로 그 앞에 있고요. 옆에는 붉은 벽돌 건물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딜쿠샤입니다. 희망의 궁전이라는 뜻의 집인데요. 어, 백여 년 전에 미국인 사업가 엘버트 테일러가 아, 지은 집이라고 해요. 해방 이후 공동주택으로 사용되다가 최근에 복원돼서 어, 작년부터 일반인에게 개방되고 있습니다.
어, 집 내부를 지금 보고 왔는데요. 이 테일러 씨가 아, 당시에 그 에이피 연합통신 기자로도 활동을 하셨네요. 그래서 당시 삼일운동을 미국의 전 세계에 알린 그러한 그 독립운동가, 외국인 독립운동가이기도 하십니다. 이 자세한 내용은 저희가 따로 또 딜쿠샤에 대해서 소개해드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단부는 예전에 돌로 어, 보이는데요. 어, 새롭게 위측은 어, 복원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한양도성 순성길, 이제 인왕산 구간입니다. 어, 경복궁의 오른쪽 어, 우백호라고 불리기도 하죠. 어, 뒤쪽으로는 이제 북악산, 왼쪽으로는 낙산, 남쪽으로는 어, 남산. 그 중에서 오늘 마지막 구간인 인왕산 구간을 이제 걷고 있습니다. 네, 여기 보니까 또 각자 성석이 있군요. 한양도성의 각자 성석. 여기는 어, 황해도의 봉산현 백성들이 공사를 담당한 구간의 시점을 표시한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봉산토 보이죠? 바로 옆에 저쪽에 있습니다. 봉산토. 네, 십사 세기 태조 때 축성한 돌들 모양입니다. 한양도성 순성길 인왕산 구간 걷고 있는데요. 어, 이 구간은 내부가 있고 외부 어, 있습니다. 이렇게 바깥으로 외부 순성길로 가시면 다양한 옛 어, 돌들을 어, 모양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는 지금 도로 때문에 성곽이 끊어졌습니다. 여기까지 어, 성곽이고요. 또 왼쪽으로 지금 보이죠? 여기부터 다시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여기 인왕산이 해발 삼백삼십팔 미터인데요. 거의 화강암으로 되어 있다고 해요. 아, 범바위도 있고 기차바위도 있고 돌이 바위가 많아요. 거기에다가 성곽을 지었으니 와, 정말 예전에 백성들 정말 힘들었겠어요. 여기까지 돌을 들고 와야 하니. 아, 남산 잘 보인다. 아, 아.
아직 정상 아니에요. 조금 더 가야 돼요. 저기가 정상이에요. 여기가, 여기 너무 잘 보인다, 서울. 바람이, 아, 여기 날아갈 것 같아요. <laughs> 여기 저보다 더 날씬한 분들은 날아가실 것 같아요. <laughs> 와, 너무 멋지다. 여기 청와대도 보이고 남산 뒤에 보이고, 여기가 진짜 한양 도성 순성길 중에서 경치가 가장 뛰어난 곳 같습니다. 와, 엄청 가파르다. <laughs> 어, 스무 살 넘은 소나무래요. 어떻게 바위에 이렇게 여기에 소나무가 자랄 수 있을까요? 얘가 스무 살이 넘었대. 어, 엄청 가팔라요? 어. 우와, 참. 와, 와, 아, 인왕산 정상입니다. 아, 만세! 대한민국 만세! <laughs> 와, 멋지다. 정말 수려합니다. 경치가. 저쪽에 북한산 보이고요. 너무 경치가 아름답습니다. 아, 황홀할 정도로 아름답습니다. 서울 경치가. 와, 아, 정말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와, 진짜. 아, 여기는 감탄사가 절로 나오는 곳이에요. 와, 여기가 기차바위예요? 레일처럼 돼 있잖아요. 기차바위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이 바위들은 기억하고 있을까요? 조선 역사 오백 년, 또 일제 강점기, 또 한국전쟁, 수많은 그 굴곡진 그런 역사 속에서 꿋꿋하게 버티고 있는 이 산하들. 창의문까지 이제 일 점 이 킬로미터 남았어요. 네, 여기 또 도로 때문에 끊어진 구간입니다. 성벽이. 윤동주 시인의 언덕에 도착했습니다. 서시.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기를 잎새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 천구백사십일 년 십일월 이십일 윤동주 시비가 있습니다. 윤동주 시인의 숨결을 느낄 수 있는, 어, 언덕 위에 왔습니다. 아, 여기 밤풍경도 아주 멋진 곳이라고 하죠. 어, 드디어 창의문에 도착했습니다. 이 창의문은 인왕산과 백악산이 만나는 곳에 있는 문이죠. 사소문 중에서 유일하게 조선시대에 지어진 문루가 그대로 남아있다고 하네요. 네, 숭례문에서 이곳 창의문까지 오 점 사 킬로미터 구간 걸었습니다. 인왕산 구간 이제 마치고요. 총 십팔 점 육 킬로미터에 이르는 한양도성 순성길 이제 마칩니다. 아, 저는 이번에 한양도성길 걸으면서 역사에 대해서 이렇게 무지했다니 반성을 하게 된, 아, 시간이었습니다. 육백 년 세월의 흔적을 조금이나마 알게 된 귀한 시간이었는데요. 앞으로 우리 역사에 대해서 더욱 관심을 갖고 그동안 몰랐던 우리나라 곳곳을 공부하며 돌아봐야겠다 하는 다짐 해봤습니다. 이제 탐방길은 여기서, 어, 마치고요. 이제 저는 다음 다른 길 위에서 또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정말 감동적인 그런 탐방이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그 감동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